안녕하세요. 배우 공효진입니다. 이게 뭐야? 연애 뭐 이런 거? 틀렸어요. 아, 왜 그걸 알아야 돼? 이천이십 년은 그냥 정말 몸 건강하게 조심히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나도 위험하지 않게 어, 그렇게 그냥 혼자만의 시간을 가져야겠다. 집에 많이 있었고 너무 집에 오래 있으니까 또 막 나가기 싫고 그 코로나 속에 칩거가 너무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뭐지 이게? 이게 뭐야? 일, 이, 삼? 뭐 결혼 매니저 이거 뭐 연애 뭐 이런 거? 아, 그래서 이만 있는 걸로. 작물 재배. 작물 재배는 고구마를 호박고구마 그냥 고구마도 심고 쌈채소도 한 두 개 정도 심었고 고추를 한 세 가지 종류를 심었는데 어, 고구마, 음, 가지고추, 청양고추, 베트남 고추, 음, 야채들. <laughs> 뭐 그래요. 고추 재배는 해서 몇 번 밥 먹을 때 같이 넣어서 먹고 뭐 그렇긴 했는데 고구마는 영 정말 너무 뭐랄까 그 고구마가 너무 자라질 못해가지고 물어봤더니 그게 비가 너무 그렇게 많이 오면 안 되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아마 작물 재배 많이들 실패하셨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는 실패. 아니 근데 어쨌든 생애 첫 작물 재배를 해서 뭐 고추 같은 걸 먹어봤죠. 반은 실패, 반은 성공.
그렇다면 그러면 세모로 하실까요?
아, 아, 아.
작물 재배를 다시 도전하실 생각 있으실까요?
할 거예요.
그렇다면 저희가 한번 찾아가도 될까요?
그래. 이천이십일 년은 사과나무를 심는 그런 마음처럼 열심히, 어, 사람들에게 정말 많은 희망과 어떤 기쁨과 그런 위로가 될 수 있는 작품들을 빨리빨리 찾아서 그렇게 쓸모 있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 일 년 내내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 수고하셨어요. 네, 마음고생도 많았고, 그쵸? 답답하고 뭐 이런 암울한 시간들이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이천이십일 년엔 더 밝아질 거예요. <laughs> 힘내세요, 여러분. 화이팅!